자, 안녕하세요. 항상 트렌드에 발빠르게 연구하고 알려드리는 연구소장입니다. 자, 오늘 이더리움 사백삼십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사백삼십만 원 돌파의 의미가 상당히 큰데요. 자, 지난 영상에서 저희가 매수 의견을 삼백만 원대에 드렸죠. 자, 그러면서 아직까지 저희도 들고 있는데요. 자, 저희 평균 매수가 삼백육만 구천 원입니다. 자, 아직도 들고 있다라는 거. 수익률은 이미 사십 퍼센트를 좀 넘어갔죠. 그래서 오늘은 이더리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딱 알으셔야 되는 중요한 내용 세 가지로 압축을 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디서 익절해야 될지 손절해야 될지 저희 커뮤니티 회원님들에게 공유해드린 내용 여기서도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더리움에 대해서 이 세 가지만 정확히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도 이 이더리움의 상승세에 자신있게 올라타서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그렇기 때문에 꼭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십시오. 자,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직관적으로 제가 오늘 제목을 따왔는데요. 이더리움 과연 어디, 이게 제일 궁금하잖아요. 어디까지 오르는데. 그래서 이더리움 뭐 하는 건데 아직 이 초보이신 이 코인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것조차 잘 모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떠한 호재가 있는지 다양하게 얘기들이 나오지만, 자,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세 가지 뽑아왔고요. 차트 분석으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알트코인, 얼터너티브 코인이죠. 자, 비트코인을 제외한 코인은요 다 알트코인입니다. 그죠? 알트 지금은 무슨 시대예요? 대불장 시대에 들어왔죠. 자, 그 대불장 시대에 알트코인의 대장격인 이더리움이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하는 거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근데도 지금 이 상승은 꽤나 큽니다, 여러분들. 자, 이 상승세가 엄청 가팔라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더가? 아니면 지금 팔아야 돼? 익절해야 돼? 혹은 자, 여기서 떨어지면 아까우니까. 그러면 어, 더 올라갈 거는 같은데 왜? 호재가 많으니까. 네, 그러면 우리 처음부터 어떤 거, 이더리움이 어떤 거 하는지부터 알아봅시다. 이더리움은요, 탈중앙형 앱을 위한 글로벌 플랫폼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이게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개발자들이요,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이 위에다가 앱을 덧대어 씌우는 거예요. 자, 이거는 그냥 플랫폼이에요. 자, 여러분들 네이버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네이버라는 플랫폼 위에 뭐가 생기죠? 그 위에 네이버 카페도 생기고 검색도 하고 우리가 네이버 부동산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의 앱이 생기잖아요. 그 플랫폼 역할을 이더리움이 해줍니다. 그래서 레이어 우리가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이제 씌워 나가다 보면 엄청난 우리가 글로벌한 플랫폼이 되는 거, 이게 이더리움의 목표예요. 그래서 일 세대 암호화폐는요, 블록체인의 기술력은 있지만 그거에 따른 가능성을 무제한하게 갖고 있는 게 바로 이더리움이에요. 거기에 그래서 엔에프티, 디파이, 덱스, 게임 플레이 여러 가지 것들을 더 씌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는 게 바로 이더리움입니다. 자, 쉽게 얘기하면요. 자, 여러분들이 음식점, 음식점을 하는데 하나의 음식점을 가지고서는 너무 유명해졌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더 못 받아. 그래서 레이어 이, 삼 이런 식으로 폴리곤 같은 off-chain으로 해가지고요, 음식을 다 만들어서 갖고 와서 서빙을 우리 이더리움 쪽에다가 하는 거. 자, 우리는요, 음식 서빙만 해주는 중앙 형태가 되는 게 바로 이더리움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단점은 처리 속도가 굉장히 느리다. 자, 이거를 개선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더리움은 문제점을 완벽하게 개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off-chain은 좋아요. 근데 아직까지 불안정한 게 있어. 왜? 불안해. 어, 서비스 자체가 블록체인이지만 완벽하지 않아요. 해킹을 당할 수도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on-chain에다가 저장을 하는 게 좋은데, 자, 처리 속도가 느리다. 근데 우리 호재로 보면 덴쿤 업그레이드라는 게 있습니다. 덴쿤 업그레이드. 자, 덴쿤 업그레이드는요, proto danksharding이라고 해가지고요. 자, 그냥 쉽게 설명드릴게요. 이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요, 우리는 transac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transaction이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내가 들어가야 되는 수수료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고요. 자, 지금 현재 수수료에서 목표는 열 배 이상 저렴하게 만드는 거. 자, 그게 지금 덴쿤 업그레이드에 포함된 겁니다. 자, 업그레이드가 언제 마무리가 되냐? 지금은 연습 단계예요. 근데 메인으로 지금 딱 적용이 되는 시기를 삼월 십삼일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지금 이 주밖에 안 남은 이 시점에 이 업그레이드가 완벽하게 들어가진다면 이더리움은 아주 혁신적인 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러한 급격한 상승을 해주고 있는 거, 이런 걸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기대감, 호재에 의해서 상당히 많이 움직일 수 있는 게 또 코인이기도 하죠. 우리가 생활하고 영위하는 모든 금융 자산들은 이러한 호재에 의해서 움직이고 또는 악재에 의해서 또는 이유 없이도 빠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호재가 가득할 때는 이러한 성장이 전혀 이상하지 않다. 네, 갈 만큼 가는 거다. 또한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되는데, 아, 여기서 제일 중요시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위에 거는요, 비트코인의 차트. 자, 우리가 정확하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요. 자, 여기 저점일 때까지. 자, 요 구간입니다. 자, 잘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밑에는 이더리움입니다. 똑같은 차트고요. 이더리움 차트는 요 구간 보셔야 되는데 차이가 얼마나 나죠? 자, 알트의 대장 코인이고 지금 우리가 시총 두 번째인데, 자, 보세요. 여기서 팔십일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자, 일월 일일부터 요 저점까지 비트코인은 백삼십오 퍼센트 했어요. 자, 대장이 요만큼 가는데 두 번째 대장이 얼마 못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커플링 돼서 맞춰가기까지 여기에서 조금 더 급격하게 성장을 할 수 있었다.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 못 따라왔다. 자, 여기가 간 만큼 이더리움은 더 따라잡아야 된다. 그래도 얼추 비슷하게는 성장을 했어야 한다. 근데 이더리움은 아직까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여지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덴쿤 업그레이드가 이제 삼월 십삼일에 되면 그때 떨어질지 혹은 더 상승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디플레이션 감소. 우리는 비트코인은 반감기라는 게 있지만, 자, 이거는 이더리움은 소각이라는 걸 통해서 물량을 조절하기 때문에 디플레이션의 감소, 요것도 큰 호재 중에 하나로 작용이 됩니다. 뭐 누구나 할 거 없이 이티에프 승인 여러분들 다 아시죠? 자, 언제 됩니까? 자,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승인 우리 오월로 예상들을 많이 하고 있다. 자, 비트코인이 된대 이더리움은 안 되냐 되냐 이걸로 말이 많죠. 하지만 될 거라는 거에 대한 기대감을 상당히 많이 갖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월에 되느냐 마느냐는 뭐가 결정을 한다? 여러분들 리플의 에스이씨 소송이 교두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증권이다 아니다라고 판명이 되면 이더리움도 여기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 그러면 그때 엄청나게 날아갈 거예요. 네, 그때가 되면. 그래서 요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더리움의 승인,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승인 꼭 잘 보셔야 되고요. 자, 간단하게 차트를 한번 보면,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장주들 그리고 해외에서 많이 거래하는 것들은 이 업비트에서 보시는 것보다는, 자, 외국에서 많이 보는 사이트들, 바이낸스나 이런 차트들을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트레이딩뷰 설치하셔서 무료 버전 쓰시면 그냥 차트 다 보입니다. 가격대가 많이 달라요. 자, 외국 달러로 보셔야 되는데 이더리움 지금 현재 삼천백 달러, 한화로 약 사백이십팔만 오천 원. 자, 오늘 얼마 찍었죠? 사백삼십이만 팔천 원 찍었습니다. 자, 이더리움 현재 요 가격대에서 어디까지 갈 수 있겠느냐, 이런 모든 호재들이 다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요. 자, 요렇게 올라와서 지금 요 고점까지 왔어요. 자, 이 고점이 왜 중요하냐? 여러분들 보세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자, 여기가 이 여기서부터 올라온 추세의 상단 부근에 맞아져 있죠. 그러면 조금 눌렸다가 다시 또 터치하러 올라갈 수 있다. 자, 날봉은 그렇고요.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요 삼십 분 봉을 제가 한번 가깝게 볼게요. 자, 이 또한도 추세선 상단에 지금 거의 도달을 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잡는 거는 당연히 안 되죠. 당연히 안 됩니다. 어느 정도 눌리는 눌림목이 발생을 할 거예요. 자, 요 추세가 삼십 분 봉 하단이 될지 혹은 아까 보여드렸던 날봉의 하단이 될지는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뭐든지 코인은 호재에 백 퍼센트 작용해서 상승을 하진 않는다. 눌림이 반드시 발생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눌림이 발생했을 때는 여러분들 이더리움은 꼭 사두세요. 자, 장기적인 플랜으로 보더라도요, 꼭 사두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어디서 살지가 중요하잖아요. 자, 어디까지 오르냐도 중요한데요. 자, 우리가 들어가는 거, 자, 어디서 매수를 받느냐는 우리 회원님들하고 같이 진입했던 이러한 가격들 제가 말씀을 해드릴 건데, 자, 요거는 저희 이제 소통방에서 다 말씀을 해드리니까 소통방, 자, 오늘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지금 기존 홀더분들 말고요, 신규 진입하실 분들, 신규 진입하실 분들에 대한 제가 매수 타점 자, 이런 거 매수 타점이 오면 바로 문자로 바로 발송을 해드릴 텐데, 혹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 매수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자, 오늘 문자로 이더리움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더리움에 대한 매수 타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실시간 공유 드립니다. 자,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보면은요. 자, 일단 피보나치로 보면 일단 영 점 오 구간 돌파했고 영 점 육일팔 구간 바로 요 구간입니다. 자, 요 구간까지 도달할 거라 보고 있는데 그 구간 삼천삼백오십일 달러예요. 자, 여기 터치하고 넘어간다. 여기 터치, 일단 요 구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요 구간 상단 돌파하잖아요. 그럼 영 점 육일팔도 구간 찢어, 찢어버릴 가능성 커요. 자, 그러면 다음 매물대 구간까지 보는 구간 영 점 칠팔육 구간 사천 달러가 넘어갑니다. 자, 하나로 보면 어떻게 보면 사백팔십만 원 정도가 될 수 있겠네요. 자, 저는 자, 금일 삼월 안으로요 사백팔십만 원 갈 수 있다에 아주 큰 기대감을 걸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랑 같이 이 이더리움의 상승세에 올라타실 분들은 오늘 이더리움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같이 여러분들과 즐겁게 수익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연구소장이었고요. 저희 커뮤니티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매매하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바로 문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